이천이십일 년 애플 아이패드에도 보급형 바람이 불었습니다. 기본 메모리 육십사 기가를 탑재한 아이패드 구 세대가 사십만 원대로 저렴하게 풀리고 있지만 보급형 스펙이라는 비판과 함께 불만도 참 많은 제품이죠. 과연 싼 맛에 사도 정말 후회 없는 제품일까요? 일 년이 넘는 상품평을 정리해서 탑파이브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점보다는 단점을 먼저 말하는 리뷰어. 그래서 광고 홍보가 여지간히 안 들어오는 사 년차 헝그리 리뷰어 탑파이브입니다. 오늘 씹어드릴 제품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출시된 아이패드 구 세대인데요. 아이패드는 프로, 에어, 미니와 기본형 라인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오늘 가격 특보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장 저렴한 구 세대 기본형인데요. 출시 가격이 사십사만 원이었지만 지금은 사십만 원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최근 삼성에서 출시한 갤럭시탭 에스팔과 비교해도 무려 삼십만 원 이상 저렴한 가격이고요. 가성비 태블릿으로 유명한 샤오미 미패드와도 물론 메모리 차이는 있지만 큰 가격 차이가 안 나는 가격입니다. 지금 구입을 원하시면 영상 설명란 링크로 가격 확인 후 구입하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일 년 이상 상품평을 모아 모아 분석해서 특히 단점을 중심으로 정리해서 여러분이 사도 괜찮은 제품일지 깔끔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도 상도의라는 것이 있으니 장점부터 갑니다. 첫째, 씨피유 성능. 이 제품이 가격이 저렴한 보급형 아이패드인지라 이런저런 스펙이 딸린다는 등 욕을 많이 처먹고 있지만 유일하게 욕을 안 먹고 인정받는 대목이 있었으니 바로 씨피유 성능입니다. 애플 에이 십삼 바이오닉 에이피엘 일 더블유 팔십오 에이피를 사용하는데요. hexacore 씨피유와 애플의 삼 세대 디자인 지피유 아키텍처를 사용한 quad-core 지피유를 사용한다는데 그냥 간단히 말해서 아이폰 X나 아이폰 일레븐과 같은 성능이고요. 전 팔 세대 아이패드에 비해서도 이십 퍼센트나 빨라진 속도입니다. 요즘 가성비 태블릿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최신 가성비 태블릿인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팔백팔십을 탑재한 샤오미 미패드 파이브나 레노버 p11 프로보다도 더 성능이 좋기 때문에 부팅 속도나 검색할 때 버벅거림도 거의 없이 빠릿빠릿하고요. 특히 고사양 게임을 할 때는 확실히 저가 태블릿보다 프레임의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죠. 둘째, 화질. 화질은 십 점 이 인치 크기에 사 대 삼 비율이고요. 애플의 레티나 디스플레이로 화질이 쨍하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애플에서 개발한 True Tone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True Tone 기능은 주변 환경에 맞게 색온도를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인데요. 이게 없는 제품을 사용해보면 역체감이 느껴질 정도로 괜찮다고 합니다. 셋째, 육십사 기가의 기본 메모리, 에스디카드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 저장 용량이 중요한데요. 이번에 처음으로 기본 용량이 육 포지로 증가되었고 반면에 출시가는 비슷하게 유지했습니다. 넷째, 배터리. 배터리가 엄청나게 오래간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유튜브 동영상 기준으로는 다섯 시간 넘게 연속 시청을 할 수 있는 정도고요.
물론 긴 시간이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에이피 성능을 생각해보면 뭐 나쁜 성능도 아닙니다. 다섯째, 유선 이어폰 연결 가능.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구멍이 있기 때문에 혹시 하이파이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사용하신다면 편리합니다. 여섯째, 애플 생태계와의 호환. 애플 제품을 사용하셨다면 당연히 다른 애플 기기와의 연동에서는 당연히 안드로이드 제품보다 아이패드가 훨씬 좋은 연결성을 보여주죠. 또 그림 그리기 앱이라든지 확실히 아이패드에서만 사용 가능한 좋은 앱들이 꽤 있다는 것도 아이패드의 장점입니다. 자, 장점은 이 정도로만 정리하고요. 본게임인 단점 바로 가시죠. 첫째 단점은 두꺼운 베젤과 비율입니다. 이 제품을 선택할 때 가장 큰 아쉬움인데요. 디자인이 칠 세대부터 변하지 않는 사골 디자인을 적용해서 베젤이 요즘 제품에 비해서는 두껍게 느껴지는데요. 더구나 사 대 삼 비율이다 보니 유튜브 등 영상을 시청할 때는 더더욱 베젤의 크기가 크게 느껴져서 정말 레트로한 모니터를 보고 있는 느낌을 줍니다. 또 디스플레이에 라미네이팅 처리가 안 되어 있어서 실제 디스플레이와 터치글라스 사이가 벌어져 보이는 것도 좀 올드한 스타일의 한 몫을 하죠. 둘째 단점은 애플 펜슬입니다. 애플 펜슬을 지원하긴 하는데 당연히 따로 사셔야 하고요. 무려 육 년 전 출시된 구닥다리 애플 펜슬 일 세대만 지원합니다. 충전을 이렇게 라이트닝 포트에 꽂아서 하는 모습도 좀 웃기지만 일 세대 애플 펜슬도 가격이 꽤 나가기 때문에 사십만 원 아이패드에 십만 원 주고 애플 펜슬 사기도 참 애매하고요. 언제 지원이 끝날지 모르는 한물간 일 세대 구형 애플 펜슬을 구입하는 것도 참 애매하죠. 그래서 유사 제품인 짜플 펜슬을 구입해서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했지만 라미네이팅 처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펜을 두드리는 소리도 꽤 크게 들리고 펜과 디스플레이와의 간격도 벌어져서 뭐랄까 실감나는 필기감이 좀 떨어집니다. 셋째는 자잘한 스펙의 아쉬움입니다. 역시 보급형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나오다 보니 여기저기 원가 절감을 실행한 아쉬운 흔적들이 스펙 곳곳에 배어있죠. 우선 램이 삼 기가밖에 되지 않습니다. 성능에 영향을 미치죠. 블루투스가 요즘 오 점 영이 한참 넘어가고 있는데 이 기기는 사 점 이 버전이고요. 속도가 빠른 와이파이 식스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넷째, 반사 심함. 디스플레이 반사 코팅이 되어 있지 않아서 빛반사가 생긴다는 점도 불만평이 꽤 많습니다. 다섯째, 고사양 게임. 물론 가격에 비해서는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의 성능은 나쁘지 않지만요. 아이패드 프로나 에어 오 세대의 강력한 엠원 에이피의 성능을 따라올 수는 없죠. 결정적으로 램이 삼 기가밖에 되지 않습니다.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죠. 일반 게임은 잘 돌아가지만 고사양 게임으로 빡게임하기에는 아쉽다는 평이 많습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앞서 장점으로 지적했습니다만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팔백팔십을 탑재한 미패드 파이브나 레노버 p11 프로보다는 지피유 성능이 월등히 좋아서 상대적으로 이 제품과 비교해보면 고사양 게임에서 화면의 부드러움이 느껴집니다. 여섯째, 사운드. 사운드도 솔직히 음량이나 해상도에서 나쁘지 않지만 그렇다고 뛰어나다고 보기에도 애매합니다. 예를 들어 삼성 갤럭시탭 에스팔과 비교해보면 사운드의 차이가 느껴질 정도로 음질은 떨어집니다. 특히 이런 차이가 느껴지는 이유 중 하나는 스피커가 아래쪽으로 몰려있기 때문인데요. 가로로 잡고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하면 사운드가 한쪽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몰입감을 올려주지 못하고 스테레오 효과를 내주지 못하는 거죠. 일곱, 충전 방식, 충전 케이블 연결 단자가 애플 라이트닝 케이블 단자를 사용합니다. 타입씨가 아닌 거죠. 하지만 충전 아답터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것은 다행입니다. 요즘엔 갤탭도 안 줘요. 자, 이상으로 단점도 정리해보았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고사양 게임까지 마음 편하게 하는 태블릿을 찾으신다면 당연히 엠원을 탑재한 아이패드 에어나 프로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집에서 주로 누워서 영상을 보시는 것이 주용도며 필기에 관심 없다면 솔직히 가성비 태블릿인 레노버 p11이나 p11 프로, 샤오미 미패드도 고려해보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필기나 그림 그리는 게 중요하다면 역시 다른 아이패드나 S펜이 기본 포함된 또 필기감이 갑인 갤럭시탭 에스팔 계열이 평이 좋습니다. 그만큼 뭐랄까 가격이 싼 것이 강점이긴 하지만 경쟁 모델과 차별화가 잘된 제품은 아니라는 생각을 지울 수는 없네요. 하지만 나는 애플 기기를 많이 가지고 있고 필기도 별로 필요 없다. 그리고 그냥 가격 저렴한 아이패드를 입문용으로 잘 쓰고 싶다면 권해드립니다. 혹시 구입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의 링크로 가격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탑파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